당첨된 사람은 나머지 멤버의 소원을 들어줘야 되는데 소원 들어주기 너무 싫다.
오케이. 그게 싫은 거야?
<laughs>
오늘 샤워하셨나요? <laughs> 어, 못했어.
아, 이런 거?
안 했나봐요.
아니, 아니,
안 했나봐요. 안 했어요.
오케이.
안 했어요.
아, 이런 거.
답을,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답을, 답을
하는, 지금 시작한 거야? 이
어, 시작한 거야.
하기가, 답하기가,
연습이야?
안 했나봐요, 여러분.
아유, 아니요.
답하기가 싫으면 누르는 거야.
아니요, 대답을 하면 그냥 넘기는 거잖아요.
어, 어, 예.
그치.
대신
근데
대답하세요.
거짓말하면 안 돼.
거짓말하면 안 돼요.
알겠어요.
거짓말하면 안 돼.
다 냄새 맡아볼 거예요.
아, 네.
해.
씻, 씻었습니다.
아, 증거가 없으니까 미치겠네.
그래, 이거 근데.
아, 그러니까. 오늘 잠을 안 잘 수 있어요?
오늘만이 아닐걸?
아니요.
그냥.
여기서 멈추겠다.
우와, 깜짝아!
딱 끝났어.
우와, 깜짝아!
와, 소원이다.
아니, 꼭 이렇게, 이게 머피의 법칙이야. 꼭 이렇게 얘기하면 걸린다?
맞아, 얘기하면 걸려.
맞아, 맞아.
소원 들어주기 너무 싫다.
그럼 소원 하나씩 말하고 은정이가 들어주는 걸로?
저의 소원은 은정 언니의 아주 귀여운 애교를 보고 싶습니다.
아, 으, 아, 좀 힘들.
예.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내가 대신 말해줄게.
네.
뀨뀨뀨뀨 끼고 고맙다.
어, 어떡하지?
우와.
우와.
아, 나 모르겠어.
우와. 아, 근데 방금 무서운 거 하신 거 아니죠?
<laughs>
끼끼까까 끼끼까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지금 여기 동물원 아니죠?
너무
어, 원숭이였다는 것 같아.
원숭이 성대모사를 하셨는데 끼끼까까 꾸꾸까까 하고 이렇게
원숭이 아니에요?
마지막 뭡니까?
아니, 나 원숭이 한 것 같아.
근데 원숭이 엄청 잘하셨어요.
맞아, 원숭이 한 것 같아.
넘어가요.
원, 원숭이 애교.
아, 더 말 안 할게요.
저는 세상에서, 세상에서 제일 멋진 랩을 한 소절 해주세요.
어, 어, 머리가 어지럽네. 어. 아, 미치겠다.
와!
아, 그럼 앞에 조금만 해주세요.
아, 황혼에서 새벽까지 슬픈 외로움.
잔인하게 끝나버린 비극 쓰러지는 지금 총구의 후.
음.
예.